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아, 단독입니다. lg, 아, 머니투데이 단독이죠. lg 일가 상속 시작하자마자 변호인 또 이례적 사임했습니다. 머니투데이 누구 기자입니까? 이 심재원 기자입니다. 조회수 한 건이고요. 어, 첫 변론 증인으로 출석한 하범종 주식회사 lg 경영지원 부문장 사장은 이와 관련 김영식 여사와 구영견 엘지복지재단 대표, 구광모 회장 등 총수 가족과 구본무 회장을 오랜 기간 보필했던 강유식 lg 부회장, 구자정 고문 등이 구본무 회장의 유지가 담긴 문서를 확인한 뒤 상속에 합의했고 상속이 이뤄지자 매뉴얼에 따라 유지가 담긴 문서를 폐기했다고 증언했다. 다만 소송을 제기한 김 여사 등 세 모녀 측은 여전히 구본무 회장의 유지가 담긴 문서를 보지 못했다는 입장이다. 고 구본무 회장이 남긴 재산은 주식회사 lg 주식 십일 점 이팔 퍼센트를 포함해 이조 원 규모다. 세 모녀가 물려받은 재산은 약 오천억 원이다. 김 여사와 두 딸은 지난 이월 이십팔일 서울 서부지법에 구광모 회장을 상대로 상속재산을 다시 분할하자며 상속회복 청구 소송을 냈다. 화장품 자동차주 깜짝 실적 기대, 변동성 커진 증시 버팀목 될까? 파이낸셜 뉴스 이저, 이주미 기자입니다. 자, 호실적이 예상되는 업종으로는 중소형 화장품과 자동차 관련주가 꼽힌다. 에프엔가이드가 증권사 세 곳 이상의 실적 추정치가 있는 기업들을 분석한 결과 코스메카 코리아의 삼, 사분기 영업이익은 팔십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백칠십칠 점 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측된다. 한국콜마 백이십오 점 이영 퍼센트, 코스맥스 팔십이 점 일영 퍼센트, 클리오 사십오 점 오영 퍼센트 등도 큰 폭의 성장이 기대된다. 이들 기업은 사, 사분기에도 좋은 성적을 낼 전망이다. 코스맥스의 사, 사분기 영업이익은 사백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천오백칠십칠 점 육십 퍼센트, 한국콜마는 사백육십구억 원으로 사백사십이 점 구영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관측된다. 법정관리 직전 대주주 먹튀, 위니아에이드 구십삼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한국경제 전혜진 기자입니다. 조회수 한 건. 그러나 그룹 리스크가 주가를 억누르고 있다. 대주주가 보유한 주식이 시장에 쏟아지면서 주가 폭락을 부채질했다. 대유플러스는 관계회사인 위니안전자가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한 지난달 이십일 일만 주를 매도했고 며칠 새 반대매매로 지분 사 점 삼삼 퍼센트, 육십육만여 주가 주당 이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에 거래됐다. 지난 사일 최대주주인 위니아의 반대매매 물량까지 시장에 풀렸다. 위니아가 법정관리를 신청하기 직전 이날 위니아에이드 지분 사십 점 사일 퍼센트 육백이십이만여 주가 주당 천사백오 원에 거래됐다.
여름휴가 황금 연휴 특수, 여행사 삼 분기 실적 날았다. 아시아경제 김흥순 기자입니다. 조회수 두 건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일부 여행사의 실적 반등을 예상했다. 하나증권은 최근 발간한 여행업계 산업분석 리포트에서 하나투어와 모두투어의 삼 분기 영업이익이 각각 백십칠억 원과 사십삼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할 것으로 내다봤다. 이 가운데 모두투어는 연간 영업이익을 백팔십사억 원으로 예상하면서 이천십칠 년 사백, 삼백이십일억 원 이후 가장 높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다. 킹달러에도 이익도 일 등, 외국인 현대차 기아 매수, 조회수 한 건. 양지혜 기자입니다. 상장사 대부분의 실적 악화가 예상되지만 현대차는 삼 분기에 지난해 동기보다 영업이익이 백이십사 점 육 퍼센트 급증한 삼조 사천팔백사십칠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됐다. 기아도 지난해 삼 분기보다 이백육십오 점 팔 퍼센트 폭증한 이조 팔천구십구억 원의 영업이익이 전망된다. 현대차와 기아가 시장 기대치를 충족할 경우 양사 모두 삼 분기 기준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면서 삼성전자를 뒤로하고 국내 상장사 영업이익 일, 이위를 질주하게 된다. 은행과 금리 차이 줄였네. 보험사로 주담대 몰리나. 박성호 조회수 한 건. 서울경제입니다. 이 때문에 가계대출 급증으로 금융당국의 주목을 받은 은행권이 대출 재개에 나설 경우 오히려 보험사로 대출 수요가 이전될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이다. 보험사 주담대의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이 오십 퍼센트로 은행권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더 많은 상황에서도 지금까지는 보험사의 상대적으로 높은 금리로 인해 대출 문턱이 높았다며 이제 걸림돌이 상당히 제거됐다는 이유에서다. 보험사의 한 관계자는 보험사가 무턱대고 대출을 늘리지는 않겠지만 일부 보험사들은 주담대 시장에 새로 뛰어들 준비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이미 약관 대출 등은 상당히 늘었다고 말했다. 국내 최대 산업로봇 생산기지 청라 칠천팔백 평 공장 내년 완공. 매일경제 김시균 기자입니다. 새로운 공장이 들어서는 인천 청라에는 로봇랜드 조성을 위해 로봇산업 클러스터 조성 산업이 추진 중이기도 하다. 공장 주변에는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수도권 지하철 칠 호선 청라 연장선 개통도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인근 산업단지와 시너지도 예상된다. 지난해와 비슷한 삼백오십억 원대로 예상되는 올해 매출이 내년부터 크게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알파균의 경제뉴스였습니다.